돌사람이 됩시다. 대나무가 됩시다. 대나무 두 번을 합시다. 대나무, 대나무. 오, 잘하네. 자, 이번에는 햄버거 한 번을 합시다. 햄버거. 우와. 햄버거 세 번을 합시다. 햄버거, 햄버거, 햄버거. 자, 이번에는 대나무 한 번, 그리고 아, 아, 대나무 두 번, 그리고 햄버거 세 번을 합시다 하면 너희들은 대나무, 대나무, 햄버거, 햄버거, 햄버거 하는 거예요. 할 수 있겠나요? 자, 대나무 두 번, 햄버거 세 번을 합시다. 대나무. 와, 너무 잘했어요. 나 그 중에서 목소리 가장 컸던 친구, 이 친구 선물 주고 싶습니다. 네, 나오십시오.
저요?
네. 네. 어, 다람, 얼굴은 다람쥐처럼 생겼지만, 네. 선물은요, 어, 나무에 매달린 원숭이 선물 드리겠습니다. 네. 선생님은 나무고요.
나무는
지금 다람쥐가, 아, 이 친구 원숭이인데, 원숭이가 나무에 매달렸대요.
나무 나무 이거 만지면 안 돼.
자, 떨어지면 안 돼. 왜? 나무 밑에는 악어가 살고 있는데 입을 짝 벌리고 있대. 그러니까 나무에 매달려야 돼. 알겠지? 자, 나무에 매달린 원숭이 떨어지면 안 돼.
떨어져라, 떨어져라.
누구세요?
난 아버지와 입을 짝 벌리고 있는데. 아하, 맛있겠다. 야, 떨어져라 원숭이. 오늘 점심은 오늘 점심은 너, 아, 야, 너 일로 와.
와, 살았다. 박수 좀 쳐주세요. 자, 우리 그러면 다리, <laughs> 우리 다리 운동합시다. 애기 다리 됐나요?
네!
자, 우리 오랜만에 머리, 어깨, 무릎, 발 노래 부르면서 같이 해보자. 시작! 머리, 어깨, 무릎, 발, 무릎, 발.
어, 발냄새.
머리, 어깨, 무릎, 발, 무릎, 발.
어, 지저분해.
머리, 어깨, 발, 무릎, 발.
우와!
머리, 어깨, 무릎, 귀, 코, 발바닥. 자, 지금부터 너희도 혹시 양궁 알아? 양궁? 활쏘기, 활쏘기 알아요?
아니요.
활 쏴서 과녁판에 화살이 꽂히는 그런 경기를 양궁이라고 하는데, 어, 그래.
선생님, 저 그거 알아요.
가장 작은 동그라미에 들어가면 십 점, 조금 더 큰 동그라미는 구 점, 그 다음에 팔 점, 칠 점, 일 점까지 있는데 십 점을 많이 맞히잖아? 그러면 우리 보통 경기에서는 금메달을 딸 수 있대. 자, 그러면 우리 한번 금메달 따볼까요?
네!
자, 준비. 자, 우선 활시, 자, 활을 화살에다 끼우고 쭉 잡아당겨서 잠깐 버텨주는 거야. 자, 과녁판을 바라보고 오 초 세고 화살을 쏴볼게요. 오, 사, 삼, 이, 일, 영.
오,
화살을 쏘세요.
아, 안타깝습니다. 구 점 나왔습니다. 구 점. 아, 조금 빗나갔습니다. 이번에는 십 점 맞으면 우리 여기 무슨 반이죠? 다말반 친구들이 금메달 딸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화살 준비. 자, 근데 이게 너희들 이렇게 피면 안 나간대. 잘 안 나간대. 쭉 펴야 된대. 쭉. 자, 화살을 잡아당기십시오. 자, 잡아당겨서 오 초 세보겠습니다. 오, 사, 삼, 이, 일, 영. 자, 과녁판 쪽으로 발사! 퓨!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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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십 점입니다! 그래서 우리 다말반 금메달입니다! 그래서 오늘 선물 다 드리겠습니다! 오늘 선물은 슈퍼팽이! 좋아요? 그러면 우리 친구들 깍두기 잘 먹을 수 있죠? 네! 좋아요. 자, 그러면 우리 모두 이제 일어나서 꾸러기 선생님이랑 신나는 율동이에요. 모두 일어서. 자, 선생님 앞으로 모여주세요. 네, 비행기가 됩시다. 자, 누가 멀리 떨어지나. 오, 사, 삼, 날개 흔들어서 부딪히지 않게 확인해보세요. 이, 일. 저기 아저씨, 거기 엉덩이 아저씨 좀 앞으로 오세요. 네. 자, 통나무가 됩시다. 통나무는 움직일까요?
아니요.
움직이면 토끼라고 그랬지?
음, 분명히 토끼가 있었는데 어디 갔지? 분명히 움직였어. 아, 배고파. 오늘 점심도 못 먹었는데 잠깐만. 야, 너 토끼 맞지?
아니요.
아니야? 그럼 잠깐만. 어, 어, 너 딸기 맞지?
아니요.
야, 어, 잠깐만. 어, 야, 야, 너
너 맞다 해.
네.
토끼 맞지?
아니요.
오, 그래? 어, 진짜네. 어, 움직였어. 어, 잠깐만. 야, 너 토끼 맞지? 아니야? 어, 이상한데. 에이, 반대 가야 되겠다. 에이, 오늘 배, 어, 너무 고파. 이따가 다시 와야 되겠다.
우와, 우리 친구들이요 살았어요. 자, 우리 콧구멍 율동 한번 해볼게요. 콧구멍 율동 준비! 야! 음악 큐 해주세요.
유나! 유나가 옆에 있다.
자, 냉장고 나라 콧구멍.
유나, 우리 친구들 다 옆에 있다.
자, 동그랗게 뒤꿈치 들고 한 바퀴 돌아보세요. 자, 반대쪽도. 자, 준비. 출발! 콧구멍 아니에요. 콧구멍 아니다. 골목대장.
우와!
자, 자동차를 만들어보자. 비행기도 만들어보는 거야. 자, 그리고 우리는 하늘을 날아갈 거야. 우리 친구들 같이 여기 여행 떠나자. 우리 친구들 간다! 한 번 더! 뚝딱! 골목 대장! 덤벼! 반짝반짝! 동그랗게! 자, 구리구리구리 변신 짠! 여기 봐야지. 잘했다. 자, 토끼 숨쉬기. 나비 숨쉬기. 자, 우리 친구들 재밌었어요? 잠깐! 짝꿍 만들어줄 거야. 자, 통나무가 됩시다. 자, 어, 우리 친구는 이 친구랑 짝꿍. 네. 앉아주세요. 네. 우리 친구는 뒤에 친구랑 짝꿍. 앉아주세요. 그리고 우리 친구는 일로 와봐요.
어, 짝꿍이다.
우리 친구랑 짝꿍. 네, 앉아주세요.
아, 아, 또 이어지네.
우리 친구는 친구랑 짝꿍.
저번에도
앉아주세요.
짝꿍.
이 친구는 우리 친구는 이 친구랑 짝꿍.
어, 어,
네, 네. 저기 아이언맨 짝꿍. 지범맨 많이 기다렸습니다. 일곱 살 됐습니다. 와, 나오세요.
김나희!
김나희.
김나희!
나이야. 나이 앉아봐요. 누워봐요. 누워봐요.
누워?
손은 머리. 그리고 이렇게, 여기 뒤 머리.
손머리? 누워?
그렇지? 자, 지금부터 다리 구부리고요. 잠깐만 이쪽으로 와봐요.
아, 나 저거 발레에서 해봤는데.
자, 윗몸 일으키기 할 건데, 윗몸은 배꼽부터 머리를 윗몸이라고 한대.
어, 저 알아요.
그래서 누웠다가 일어날 건데, 선생님 하는 얘기를 잠깐만 듣고 와보자.
저 이거 집에서 많이 해본 적 있는데.
어, 친구는 이렇게 무릎을 꿇고, 친구 여기 손으로 여기 발목 있는 데를 이렇게 꽉 눌러주는 거야.
나 그거 잘 못하는데.
발, 여기, 여기 발등 있지? 발등을 딱 이렇게 잡아주는 거야.
네.
자, 한번 일어나서 팔꿈치가 여기 닿게끔 한번 일어나 보자. 일어. 자, 아니, 윗몸, 아니, 거기서 일어나야지.
나 저런 거 못해.
그렇지. 그렇지. 근데 이제 못 일어나잖아요?
난 이거.
그러면 바지를 잡아주세요. 바지. 여기 바지 잡아요. 바지.
바지를 잡아주세요.
손으로 바지를 잡고, 네. 일어나 보세요. 네. 하나. 아, 여기까지 더 올라와야지. 더 올라와야지. 머리 부딪히지 않게 하나. 머리 땅에 안 닿게. 그렇지. 또, 둘. 다섯 개 하는 거야. 셋.
네.
넷. 한 번 더.
쉬운데? 다섯.
다섯. 다 했으면 이제 반대로 할 거야. 자, 이제 선생님이 누울 거니까 친구가 무릎을 땅에다 대고, 무릎 땅에다 대고, 아니, 아니, 이렇게, 아니, 이렇게, 이렇게 하라고, 이렇게. 예. 자, 선생님이 여기 발, 발 눌러, 손으로.
또 좀이야.
아니, 이렇게, 이렇게. 자, 해볼게요. 자, 하나.
참, 너랑 나네.
팔꿈치가 무릎에 닿는 거야. 둘, 셋, 넷, 다섯. 할 수 있겠나요?
네!
자, 그러면 지금부터 할 건데, 어, 이쪽에 있는 친구들이 먼저 누우세요.
너무
그리고 친구는 잡아주고, 자, 친구 여기 들어가서 앉아보자. 이 친구 잘했다. 자, 박수 좀 쳐주세요. 네, 친구, 친구 누워요. 친구가 잡아줘요. 네, 준비.
해 보여.
자, 선생님 잡아주세요.
이렇게 해야지. 이쪽 방향으로.
자, 선생님 잡아줘.
네. 일로 와서 무릎 땅에다 대고 이렇게 잡아줘.
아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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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렇지, 그렇지.
자, 손, 손, 손 이렇게 머리, 손 머리.
그렇지. 선생님 하는 거 잘 봐.
우선 머리로 해서 일어날 준비 해보세요. 좀만 더 이쪽으로 가볼래?
잡아.
예. 너도 이쪽으로 더 가요.
꽉 눌러.
위험해. 머리 그 책상 부딪혀요. 네.
꽉 눌러.
자, 준비.
더 꽉 눌러.
꽉 눌러주세요. 시작.
이야.
하나,
이야.
그 다리 잡아, 다리 잡아.
둘. 못하면 바지 잡으세요. 둘.
네.
각자 세우세요. 셋.
다섯.
넷, 다섯.
다섯.
다 했으면 자리 바꿔서 준비.
자, 다리 바꿔. 자, 눌러봐.
하나, 둘.
올라가라. 올라가라. 그렇지. 바지 잡고. 그렇지.
각자 세우세요.
하나, 둘. 그렇지. 더 올라가야 돼. 셋. 다섯. 넷. 다섯.
아니, 바꾸는 거 아니에요.
우와, 잘했어.
선생님 그만할 때까지 하는 거예요.
잘했어. <laughs>
그만! 자, 이제 또 수고했습니다. 아빠 자리로 앉아보세요. 자, 어, 빨리 앉아보자. 야, 바른 자세!
바른 자세.
허리 펴고!
허리 펴고.
오. 야, 이번에는 이쪽 나오세요. 목소리가 너무 커서. 이름이 뭐예요? 이를 벌리고 친구를 바라보고 있는 거야. 그리고 친구는 이 손을 선생님 여기 다리를 좀 잡아주세요.
이번엔 내가 먼저 눈시. 난 칠시. 어? 여덟 시?
친구 너 아빠 다리 해볼래요?
이거 물구나무 아니야?
네. 얘들아, 여기 얘기를 잘 들어봐. 선생님 얘기를 잘 들어야 돼. 다리를 잡아줬어. 그 유은아 다리 붙여봐. 그 살짝 올려봐요. 다리 올려봐요. 다리를 올려. 그렇지. 더, 더, 더. 자, 어디까지 올리냐면 여기까지 올리는 거야. 그러면 친구가 다리를 밀어줄 거야. 그러면 친구는 발이 땅에 닿기 전에 다시 올라와야 돼. 그러면 우리 여기 있는 배가 튼튼해진대. 그래서 이게 유산균 운동이거든.
그런데,
장이 튼튼해져서 소화도 잘 되고 똥도 잘 나온대. 한번 해볼게.
그런데 발이 닿으면 어떻게 돼요?
자, 하나. 어, 땅에 떨어지기 전에. 어, 발냄새. 발이 땅에 떨어지기 전에 올라와. 아니, 발이, 발이 땅에 떨어지면 아프잖아. 땅에 닿기 전에 다시 올라오라고. 그렇지. 어, 발냄새. 야, 어, 발냄새. 더 와, 더 와, 더 와. 더, 더, 어, 발냄새. 야, 어우, 진짜 지독해. 야. 자, 이렇게 하는 놀이 할 수 있겠나요? 자리 바꿔서 준비하면 은희가, 자, 선생님. 유은이, 유은이가 이쪽으로 와야지.
윤희래.
유은이가 이쪽으로 와야지. 자, 김은희, 은희.
유시야.
자, 밀어요.
아, 왜?
야, 발냄새 안 나. 엄마 발냄새 안 나. 야, 왜 자꾸 밀어? 어, 진짜 너. 야! <laughs> 자, 이렇게 하는 놀이 할 수 있겠나요? 자, 우리 은희 잘하고 선생님 선물 드리겠습니다. 선물은요, 후라이드 치킨 통닭 바베큐 선물 드리겠습니다. 후라이드 치킨, 순살 바베큐. 자, 다 튀겼습니다. 먹고 싶은 친구? 네, 다 드세요. 네.
네. 네, 예쁘게 앉아보세요. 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보겠습니다. 먼저 이쪽에 있는 친구, 이번에 이쪽에 있는 친구가 누워보세요. 누워요. 누워. 그리고 친구는 뒤로 가서 친구 얼굴 옆으로 다리를 벌리고 서주세요. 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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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네. 그리고 다리 잡아주시고요. 네.
여기 딱 잡고
이렇게. 딱 잡고 이쪽으로 와요.
다리 들어보세요. 올려라. 그렇지.
자, 준비되셨나요?
아, 뭐야 이게.
자, 저, 친구야, 일어나야지. 친구 얼굴 있는 쪽으로 가서 다리 벌리라고 그랬어. 친구 이쪽으로 오세요. 네.
이야.
자, 일로 와요. 네. 아니, 다리 벌려요. 다리를 벌리라고요. 네. 좋아요. 자, 준비. 자, 다리 밀어주기. 손 이쪽으로 잡는 거야, 이쪽으로. 이렇게. 네.
야.
자, 다리를 구부리지 않습니다. 핍니다. Ready, go.
간다.
그만할 때까지.
땅에 닿으면 안 돼, 다리가. 간다.
어, 발냄새.
오. 어, 잘하는데?
어, 발냄새.
오. 오, 그렇지.
이쪽으로 가.
어. 네? 어. 좀만 더 내려봐. 그렇지. 땅 다리가 닿기 전까지 한번 내려봐.
네가 이리로 와야지.
그렇지. 좀 더. 우와.
그만! 자, 이번에는 그대로 자리 바꾸세요. 네.
다리 바꿔봐.
자, 준비. 다리 벌리고요. 자, 친구 얼굴, 친구 귀 옆으로 다리 벌리세요. 네. 아니, 이렇게 벌리라고요. 그러니까 네가 다, 친구가 다리를 벌려서 오라고요. 네, 봐봐요. 자, 자, 다리 붙이시고요. 준비.
밀어. 우와. 이야. 이야.
다리 밀기.
밀어. 이야. 더 세게 밀어. 좀 더. 이야. 잘한다. 우와, 잘한다.
그만! 자, 이제 짝꿍 옆에 앉아보세요. 와, 빨리 돌 사람이 됩시다. 재밌었나요? 네, 수고했다고? 자, 이렇게 이렇게 돌아보고 아빠 다리. 친구도 이쪽 돌아보세요. 네, 아니 이렇게 친구 친구 쪽으로 돌아보세요. 네, 아니 이렇게 이렇게. 네. 자, 준비. 자, 이렇게 됐으면 친구 어깨 잡고요. 자, 어깨 주물러주기. 출발. 자, 주물러주세요. 자, 주먹으로 토닥토닥. 토닥토닥. 자, 머리도 손가락으로 똑똑해져라.
똑똑해져라. 똑똑해져라.
머리, 머리, 머리. 자, 이번에는 손가락 준비.
똑똑해져라.
간지럼 로켓 미사일. 뾰. 앞에 친, 옆에 친구, 앞에 친구, 옆구리. 퓨. 아, 옆구리. 퓨. <laughs> 자, 이번에는 반대로 돌아요. 네. 자, 어깨 잡으세요. 자, 어깨 주물러주세요. 친구 어깨.
아이, 시원하다.
자, 이번에는 주먹으로 토닥토닥 토닥토닥.
토닥토닥. 아이, 시원하다.
그런데 전 약 먹어서 이런 거 안 해도
아이, 시원해.
네, 이번에 손가락으로 머리 똑똑해져라.
아이,
선생님, 전 이거 약 먹어가지고
어, 다른 친구들은 약 안 먹었으니까 해야 되겠죠? 자, 손가락 미사일 준비! 뾰! 다시 로켓 반지름 미사일 발사! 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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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너는 해야겠다.
자, 수고했습니다. 자, 이제 이 친구를 소개하겠습니다. 자, 이 친구는요. 잠깐만 친구야. 선생님 말에 좀 집중하면 좋을 것 같은데. 어, 자, 보세요. 자, 이 친구는요. 자, 아빠 다리 해보자. 좀 멋있게 앉아봐. 떠들지 말고. 음. 친구야, 지금 선생님 떠들지 말고 집중하자고 했으면 친구가 열심히 해야 되는 거야. 그치, 얘들아?
네!
그래야 선생님 빨리 진행할 수 있는 거야. 응. 저 그렇게 치지 말고 가만히 있어봐. 어. 자, 잘 보세요.
네.
자, 이 친구는요. 자, 따라해보세요. 천사말. 천사말은요. 어, 착한 친구들만 탈 수 있대요. 너희들 착하니?
네!
또 선생님 말씀을 잘 들어야 이 친구가 태워줄 거래. 너희들 선생님 말씀 잘 듣니?
네!
한번 확인해 볼게. 나는 오늘 체육 시간에 꾸러기 선생님 말씀 잘 들었다. 손 들어보십시오. 진짜 다 잘 들었어?
네!
진짜?
네!
좋아, 내리세요. 네, 그럼 믿어볼게요. 자, 그러면 여기 천사말 손잡이가 있어요. 손잡이를 딱 잡고 오늘 어디까지 갈 거냐면 이제 선생님이 자, 갑니다. 이제.
어?
자, 의자 앞에 조심해.
어?
자빠질 수 있으니까 여기서 살짝 멈춰서 의자 치고요.
어, 맞네.
다시 돌아서 여기까지 옵니다. 다 왔으면 돌아서 자, 일어나서 예쁘게 말 뒤에 가서 아빠 다리하고 앉아서 기다리는데 만약에 꼬리를 잡거나 이걸 만지고 장난치면 그 친구는 꾸러기샘이 아무리 빨리 와도 어, 제일 빨리 왔다는 그런 생각을 안 할 것 같아. 자, 끝까지 예쁘게 앉아있으면 그 친구가 빨리 온 친구가 오늘 어, 말타기 대회에서 어, 챔피언이 되는 겁니다. 그럼 선물을 드릴게요. 아시겠죠?
네!
자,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선생님, 근데 저 원래부터 그런 거 알고 있었어요.
어, 모르는 친구도 있으니까 알려주는 거예요. 나만 알면 안 되겠지?
모르는 친구 없는데.
네. 자, 시작해 보겠습니다. 여기 하나, 둘. 일어나세요. 또 여기도 하나, 둘.
하나, 둘.
자, 타세요.
라이야 시연아 화이팅! 라이야 시연아 화이팅! 라이야 화이팅!
준비됐죠?
라이야, 라이야. 라이야, 그거 기종 잘 못하면 안 돼.
자, ready
아, 알겠다고. 난 저런 거 잘해.
go!
자, 빨리 빨리 예쁘게 정리하고요. 아빠 다리 손무릎. 와, 어떤 친구가 제일 빨리 왔어요?
다운이. 윤이.
윤희가 제일 빨랐죠? 자, 윤희 선물 드리겠습니다. 나오십시오. 빨리.
윤이에요. 윤이가 아니라 윤이에요.
네, 김은희. 김은희 선물 슈퍼팽이 드리겠습니다. 앉았다가 슈퍼팽이.
윤이
아니, 윤희야, 점프 뛰는 거야. 앉았다가. 앉았다가 슈퍼팽이. 네, 박수 좀 쳐주세요.
대박!
그 다음 친구 세 명 선물 드리겠습니다. 왜요? 선생님은요, 게임에서 졌다고 못한 게 아니에요. 열심히 했기 때문에 선물 드리는 거예요. 네, 열심히 한 친구들 세 명 꾸러기샘 앞으로 줄 서세요. 네, 빨리 와요. 줄 서요.
귀찮은 거야?
한 줄로 서요. 네, 서요. 자, 선물 드리겠습니다.
어, 라이어 핑!
네, 어, 선물 드리겠습니다.
라이핑?
슈퍼 떡볶이! 맛있게 드십시오.
아, 뭐야?
슈퍼 짜파게티! 거기다 돈가스 추가! 네, 그 다음 친구는 슈퍼 칼국수!
짜장면.
거기다가 고기만, 아, 잠깐만, 잠깐만. 거기다가 고기만두 추가!
생이다.
네, 박수 좀 쳐주세요. 자, 그 다음 친구 두 명 나오시죠? 그 다음, 아직.
야,
그 다음 친구는요, 자, 소고기 김밥, 참치김밥 가시죠.
이겨야 돼!
자, 과연 소고기 김밥, 참치김밥, 원조김밥, 야채김밥.
아니,
과연 어떤 김밥이 오늘 제일 빨리 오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앉아있는 친구들 응원 잘하면 선생님이 한 번 더 시켜줄게요. Ready, ready go, ready go. 와, 누가 제일 빨리 왔어요?
주미!
누구?
주미.
누구?
주미.
주민이가 제일 빨랐어요?
주미, 주미.
네, 주민이 나오십시오.
네. 어, 소.
주민이 꾸러기쌤이 선물 드리겠습니다.
주민이?
주민이.
주민이가 아니라 주미예요.
주미? 어, 자, 주미! 선생님이 주는 특별 선물 헬리콥터 드리겠습니다.
주미? 주미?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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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어? 헬리콥터가 고장이 났습니다. 탈출을 준비하십시오. 빰빰빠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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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빰.
죽는 거 아니죠?
탈출 성공했습니다. 박수 좀 쳐주세요. 자, 나머지 친구들 선물 드리겠습니다.
재밌어?
앞으로 오세요. 빨리.
재밌어. 나 재미, 근데 나 재미없어.
빨리 서요. 네. 자, 선물 드리겠습니다.
나 좀 재밌어.
네. 소고기 김밥. 네.
근데
김치 참치덮밥. 네. 그 다음. 네.
아, 나 슈퍼팽이 하고 싶은데.
오므라이스 카레덮밥. 네, 가십시오. 네. 자, 그 다음 친구 가십시오. 그 다음 우리 친구 가십시오. 그리고 아이언맨 선생님까지 가십시오.
그치? 아니,
과연 누가 이길까 보겠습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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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준비.
아니? 아, 나?
준비됐나요?
남이 안 되는데?
자, ready
와우!
go! 카레라!
자, 아빠 자리. 우와. 보니까요. 와, 우리 이름이 뭐죠?
하늘이요.
하늘이가 제일 빠졌습니다. 나오십시오.
예. 하늘이 아니라 하늘이요.
네, 하늘이. 하늘이 선물 드리겠습니다. 선물은 음, 이 친구들이 슈퍼 어부바 선물 드리겠습니다.
슈퍼팽이. 슈퍼팽이.
자, 슈퍼 어부바 말타기.
만지면 안 돼. 만지면 선물 안 돼.
자, 주인님 가겠습니다. 따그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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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그닥. 네, 박수 한번 쳐주세요. 자, 나머지 친구들 선생님 앞으로 오세요. 선물 드리겠습니다. 아니, 넌 친구는 아니잖아. 이 친구들. 네. 네. 아니, 친구야, 선물 안 받을 거야? 선물 빨리 오세요. 네, 한 줄로 쓰세요. 네, 아이 말씀도 쓰세요. 네, 선물 드리겠습니다. 슈퍼 슈퍼 낙지덮밥, 때리잡고 감자탕, 소 불고기 세트 드리겠습니다. 네, 박수 좀 쳐주세요. 우리 친구들 돌사람이 됩시다. 오늘 재미있었어요?
네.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어, 잠깐만. 선생님 방금 방귀 꼈는데 한 번 더 방귀 끼라고? 네, 방귀 낄게요.
안 돼요.
뽕뽕뽕.
한 번 더. 한 번 더.
잠깐만.
한 번 더.
선생님 솔직히 똥 쌌는데 똥 한 번 싸라고? 똥 쌀게요. 자, 그러면 우리 다음 주에 또 다시 만나요. 자, 돌사람이 됩시다. 자, 끝까지 열심히 하는 친구가 최고의 친구가 됩니다. 네, 마치겠습니다. 감사매니 됩시다. 감사합니다. 어, 예쁘게 앉아있는 팀 먼저. 저기는 계속 한 번 더 똥 싼다고 하니까 여기부터 갈게요. 자, 여기는 팀 이름은 따라해보세요. 김밥팀.
김밥팀.
마지막으로 김밥팀 한 줄기차 이동하겠습니다. 김밥팀 일어서. 자, 꾸러기샘 보고 손으로 한 줄기차. 자, 따라해보세요. 이제 선생님이 원조 하면 김밥 하는 거야. 참치하면 김밥 하는 거야. 자, 따라오세요. 원조.
김밥.
김밥 하는 거야. 원조.
김밥.
참치.
김밥.
소고기.
김밥.
야채.
김밥.
계란말이.
김밥.
네, 안녕히 가십시오, 김밥님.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여기는 라면팀입니다. 라면팀 일어서. 자, 선생님이
근데 선생님,
선생님이 선생님이 진하면 라면 합니다. 자, 라면팀 출발, 출발합니다. 진! 육개장, 소고기, 사리곰탕, 삼양. 네, 라면.